Please give me chocolate.
태평양 전쟁이 끝나고 혼란기인 천구백사십칠 년 일본, 미군의 점령하에 있던 일본 도쿄는 전쟁으로 집과 가족을 잃은 여자들이 미군들에게 몸을 팔며 지내고 있습니다.
Five dollars.
Mm, I only brought four dollars.
No, five dollars.
Mm, you're gonna make it worth my while?
No, please. Come on, five dollars.
Mm, mm, four dollars.
Five dollars. Maybe next time, baby.
あたいの歯に何しやがんだ。
俺たちの島だよ。
Shut up。日本には変わりねえだろ。 Get out, get out。あたいはザギンのテリーだよ。
그중 유락초 구역은 아사다 센이 맡고 있는 구역이지만 라이벌인 자킨파 멤버가 이곳에서 몸을 팔다 걸렸습니다. 그러나 그때 미국 헌병이 나타났습니다. 헌병은 거리에서 몸을 파는 여자들을 잡아가기 시작합니다. 센과 그녀의 일행들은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おい、なんだ。私さっきの張り込みで
도망을 치던 도중 전쟁으로 남편을 잃은 미망인 마치코를 만나게 됩니다.
くっついてきたら余計だぜ。
센 일행들이 거주하고 있는 폐건물.
足のつくもんじゃねえだろうな。
야쿠자들은 상납금을 걷고 있습니다.
インフレだからよ。ドルでにじゅうえん色つけなよ。
ゆうべキャッチで商売できなかったから今日は処置だよ。
もうバージンショートでひゃくえん。
あたいは
割はねえんだけど、シャリ代と電車賃だ。これ持って消えな。
このままご一緒させていただけませんか。
마치코는 센에게 여기서 일하고 싶다고 부탁을 합니다.
違うんだよ。
主人は陸軍中尉で病棟で玉砕して、嫁ぎ先も実家も焼けてしまって、どうやって食べていいかわからなく
やめなよ。誰だってみんな辛い思いしてきてんだからさ。
마야는 마치코를 불쌍히 생각해 받아들이자고 말을 합니다.
俺たちには半端じゃねえ決まりがあるんだ。
센은 이곳의 룰을 설명해줍니다.
俺たちの決まりはみっつあるんだ。ひとつ、稼ぎは平等に分けること。ふたつ、稼ぎのいち割はパラダイスの資金にキープすること。みっつ、稼ぎにならねえ色恋はしちゃいけねえ。いいかい、この掟を破ったもんはみんなで焼き入れて叩き出すんだ。
はい。でもあのパラダイスって。
그리곤 파라다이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줍니다.
俺たちの稼ぎの中からいち割、今までこれだけキープしてきたんだ。俺たちだけのパラダイスにするんだよ。
なダンスホール作るのさ。そうさ。
俺の白いドレス着てね、踊るんだよ。もうじゃんじゃん儲けてさ。
その時はもう体の方は真っ白けさ。
はい。
센 일행들은 모두 피를 나눠 마시며 자기소개를 시작합니다.
俺は浅田千。人呼んで関東駒貞。
ボルネオマヤ、よろしく。
キスグレのミッチ、よろしく。
風天の六頼ます。チープのみの仲良くしようね。
この子はベイビー。口が不自由だから何かの時は面倒見てやってくんない。
菊間真知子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今日から仲間だ。みんな仲良くしてやってくれ。
이렇게 마치코는 센 일행의 멤버가 됩니다. 그리고 센은 멤버가 된 마치코에게 일 톤 폭탄을 보여줍니다.
ビーコンを落としてった一トン爆弾さ。
ブル不発弾でさ、にねんかんも爆発しねえでぶら下がり遊ばしてんだ。
こいつが俺たちのやさ守ってくれるご本尊様だ。
一トン神社ってんだよ。覚えてきな。
센은 폐건물 옆 문신집에서 문신을 하고 있습니다.
今日は色付けだからちっと痛えぞ。
分かってるよ。思いっきりやってくれていいよ。
え、どんな色にしてん
俺が見たのはさ、真っ赤な色だ。ほら、空襲で東京中の空がいっぺんに真っ赤になって焼けただろ。あんな色のバラの色さ。
Please, please buy flower.
어두운 밤 한 소녀는 장미를 팔고 있습니다.
You want more beautiful flower?
Yeah, yeah, okay.
Please, please. Hi. You want me?
Yeah. How much?
One dollar, two dollars. Okay. Cheap, please. Thank you. Thank you. Please. お願いします。
마치코는 신입이지만 이곳에 적응을 빨리 해 많은 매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いかにも大和なでしこでございって格好してさ。ねえ、ミーたちも乱取りに変えようか。あね。
いいじゃねえか、どんな格好してたって。やることに変わりはねえんだからさ。
그리고 그때 라이벌인 자킨파 멤버가 찾아왔습니다.
手前小国は東京です。金波銀波に舞い遊ぶ。
俺が関東一家の小正だ。
おすみ姉さんが面を切りてえって。なんだよ。
バラメンチかい。やろうじゃないか。
お前たちはいいよ。俺に任してて。
센과 마야는 자킨파의 은신처에 도착했습니다.
どっちで話をつける？現生ならごじゅうドルってとこで笑って済ましてやってもいいよ。
お前さんが楽長のお墨か。俺もこういうもんだ。どっちか決まってんだろ。
気に入ったよ。ビッグママ、可愛がってやんな。他のものは手出すんじゃないよ。こんな下っ端なら私の出番さ。
마야와 빅마마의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결국 미국 헌병이 도착하였고 이번 싸움은 무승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야쿠자 하카마도파의 오야붕 하나카타가 센을 찾아왔습니다.
確かに楽長一家とゴロ巻いたよ。俺たちに俺たちの仁義ってものがあるんだからほっといてもらいたいね。
ジーエイチキューのお偉さんの御礼がコロコロいる。下手に告げ口されたら飛ばちれこ。
だからどうしろっていうのさ。
야쿠자들은 센 일행들한테 조합원에 가입하라고 요구합니다.
お前さんたちが欲しいのはこのビルだろ。あの橋がいずれ直って。
사실 야쿠자가 원하는 것은 이 폐 건물이었습니다.
お前さんたちにここに腰据える度胸あんのかよ。お兄さん方にご本尊様拝ませてや。
ご本尊？
센 일행들이 일 톤 폭탄을 보여주자 야쿠자들은 겁이 나서 달아납니다.
なんか礼をしなくちゃな。赤犬だ。うめえぜ。
그리고 비가 많이 오는 어느 날, 한 건장한 청년이 계단에 쓰러져 있습니다.
死んでるよ。どうしよう。
裸にして川に流しとけ。後始末はつくよ。おい、
그의 신분증을 확인해보니 그는 전직 군인이었습니다.
兄ちゃんが戦したとこと同じとこ。じゃあマヤのブラザーの戦友だ。
마야는 자신의 오빠도 군인이었고 오빠랑 같은 부대에서 근무했던 이 남자를 돌봐주자고 이야기합니다.
分かった。運びな。
いくよ。せーの。
ほら、のとこで焼酎買ってきな。に、さんぼん。口消毒するから。
オッケー。
それから包帯とガーゼもな。オッケー。急いでな。
せーの。よいしょ。
ミッチ血の跡拭いてきな。
オッケー。
ベビー。
센 일행들의 보살핌 덕분에 남자는 깨어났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이부키. 전직 군인이었고 현직 무소속 야쿠자입니다.
まあ、こういうとこさ。
そうか。タバコねえか。
하카마도파가 관리하는 마켓. 하카마도파의 오야붕 하나카타는 이 구역에서 절대 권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さよなら。
이부키의 몸이 낫자 센은 이제 나가라고 합니다.
出ていけってわけか。
そうだよ。せっかく戦争で命拾いして帰ってきたんだろう。
命は大事にしなよ。こっち来なよ。
그리곤 일 톤 폭탄을 보여줍니다.
間違いねえ、一トン爆弾だ。こいつの信管めったなことで作動しねえんだが、なんかの弾みで下に落ちたら。まったく頭おかしいんじゃないのか。
男のくせに度胸ねえんだな。
あ、何やってんだよ。
いいじゃないかよ。爆発したら死んだ親兄弟のもとにまっすぐ行けんだ。そう思ってみんなここに腰据えてんだよ。
これから先どうするつもりだ。
この守り本尊がある限りこのビルは俺たちのもんだ。夢が夢でなくなる日までここでお守りしてもらうよ。
俺の言うことを真面目に聞け。道端で男拾ってるより別の生き方ができるはずだ。俺必ずそうさせてやる。黙って俺についてこい。
どうしてさ。
이부키는 자신을 믿고 따라오면 더 나은 삶을 보장해주겠다고 하지만
で、 ここで初めてお めえ見た時から気に入ってん の、それは悪いが。
おまちもさ、どっか老けちゃったっきり帰ってこないんだよ。
신입 마치코가 행방불명되었습니다. 그리고 파라다이스를 위한 자금 또한 모두 사라져버렸습니다.
陸軍中の未亡人なら抜かしやがって。あちくしょう。
그러나 그때 자킨파 멤버들이 모습을 나타냅니다.
勝手に人様の野菜に踏み込みやがって。
お荷物を引き取ってもらおうと思ってお邪魔した。
마치코는 자킨파 구역에서 몸을 팔다가 걸린 것이었습니다.
お待ち。こいつはてめえか。
あたい。
こいつのけじめはそっちに任せるとして、私たちにはどう挨拶してくれるんだい？
どう挨拶したらいいんだ。
あんたも関東小政だろう。私も楽町のお墨だよ。決まってるだろう。
お前たちはこいつをくくって一歩もここから動いちゃいけねえ。
결국 생과 오스미는 결투를 하게 됩니다.
ヘアパー一本だけ。いいね。
오스미가 위험에 처한 순간 한 미군의 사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미군 헌병은 미군의 시체를 수습합니다.
The murderer must be Japanese. Don't you know anything about it?
あるはずがねえだろ。
We barricade the market until we arrest the criminal.
なんだとこの野郎。
Here!
無所出てからろくでも ねえことばかり続いて、兄弟に迷惑 かけちゃいけねえと思ってしばらく遠 慮し ねえで来てくれりゃよかった。
하카마도파의 오야분 하나카타는 이부키와 이야기를 나눕니다. 사실 이 둘은 군대에 있을 때 전우였습니다.
浮いた気分にはなれねえが悪く思わないでくれ。もともとこの島は二人で山分けしようって体張ってきたとこだ。俺にとっても可愛いマーケットだ。そうだろ兄弟。そうだ。それで聞いてもらいっていうことがあんだ。そんな話もあったな。
하나카타는 이부키에게 미군 살인범을 찾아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兄弟のためになるんなら今度の慈愛 殺しも俺がかぶってやってもいいぜ。俺はやっちゃいねえよ。慈愛殺しのほとぼりが冷めたら、あの川っぷちの焼きビル俺に預からせてくんねえか。注文する。
이부키는 범인을 찾을 경우에 폐건물을 자신이 관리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あのビル はダメなら本部主義あぶり出して突き出すしかしょうがねえが。おい若衆、火貸してくれ。こういう時は黙ってわらじせんで弾むんだぜ。
마치코는 파라다이스 자본금을 훔쳐 달아나다 걸렸기 때문에 센 일행들에게 맞고 있습니다.
上も下も丸坊主にしてやるから。
센이 마치코의 머리카락을 밀어버리려고 하는 그때 야부키가 나타나 센을 말립니다.
邪魔すんじゃねえよ。これが関東一家の仕置きなんだ。
そんなヤクザぶった口聞いて何が面白いんだ。仲間いじめて憂さ晴らしてるだけだ。
こんなやつに構わないで。マヤ、オロク、オミノ、ミッチ、どうしたんだよみんな。だよ。
お前ペテンがおかしいんやか。
俺たちのペテンは確かに狂ってるよ。ああ狂ってるよ。誰が好き好んでパンパンやってんじゃねえや。そうだろみんな。俺たちがまともな女に戻るのはここにパラダイスができた時さ。てめえなんかとは縁がねえ話なんだよ。
센은 미군 부대 연회장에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센이 위험에 처한 순간 자킨파 리더 오스미가 나타났습니다.
Take your dirty hands off!
Shut up, bitch!
Looking for trouble? Soldiers?
Gentlemen, get lost!
센과 오스미는 같이 술을 한잔합니다.
今夜俺の負けだったよ。
お互い様さ。バリシの勝負の時は私のピンチを見逃してもらったもんね。
あんたのが性根座ってるよ。
性根じゃなくて恨みなんだよ。
あんたの血も焼かれたのか。
ある日進駐軍がやってきた。終戦間もない頃だった。サージャン・ロバート、奴の顔だけは絶対に忘れらんねえ。
오스미는 미군 사장 로버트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여자였습니다.
突き止め たんだよ、奴を。ま た大のことさ。あんたに頼みがあんだ。そん時が来たらザギの一家はあんたに仕切ってもらいたいんだ。みんなはもう納得してる。
今さら何言うんだよ。
하카마도파 야쿠자들은 빨리 건물에서 나가라며 압박을 줍니다.
一人頭ずかせんの 立ち退き料だ。
俺たちがこんなはした金で梨打つとでも思ってんのか。好
ビルの法律上の持ち主にはな、今こっちできちんと話を進めてるんだ。
きにしたらいいじゃないか。で丸ごとあのビル吹っ飛ばすのも悪くねえな。
お前らまとめて東京湾に叩くものわけねえんだぞこれ。
じゅうねん待っても無駄だと思うな。
그리고 마치코는 이 하카마도파에 들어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そうかい、そういう 絵図だったのか。
おい、気が変わったら相談に乗ってやるよ。
그날 저녁 미국 헌병들은 몸을 파는 여자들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을 못하는 베이비 또한 헌병에 잡히고 맙니다. 멤버들은 이제 이 건물의 폭탄이 무섭다며 센에게 이사를 가자고 이야기합니다.
俺たちがすんなり入れる安なんてどこにあんだよ。どうしたんだよマヤ。
ベビーがキャッチで怒られちゃった。
마야는 베이비가 헌병에 잡혀간 걸 이야기합니다.
ちょっと目離してる間にパラダイスの資金使わせてくれよ。
するんだよ。
弁護士頼んでベビー助けてもらうんだよ。つぶって。
マヤ、あんたの気持ちわかるけどさ、パンスケの味方してくれる神様みてえな弁護士がこの世にいるとでも思ってんのかい。
ベビー見殺しにしろっていうの？
俺たちはパラダイス作るために戦争してんだよ。あんただって百も承知だろ。そうだろみんな。たまに当たっちゃったもんは置いてくしかねえんだよ。
そんなパラダイスなら私はいらないよ。
모두의 감정이 격해진 그때 이부키가 소 한 마리를 데리고 나타났습니다.
この前の俺にみんな に分厚いステーキ食わしてやろうと思ってな。
わざわざ買ってきてくれたの、丸ごと一頭も。
マーケットに野菜運びに来てたやつを黙って失敬してきた。
じゃあ泥棒じゃない。
でもどうやってステーキにすんの？
ここでバラす。よーし、おい。
이부키 덕분에 센 일행들은 맛있는 스테이크 파티를 즐기게 됩니다.
貴様ボルネオ行ったことあるか？
ああ、ボルネコ上陸第一。
俺の兄貴はボルネオで戦死したんだぞ。知ってるか？
마야는 이부키를 볼 때마다 오빠가 생각납니다.
何がパラダイスだよ。ここは地獄の一丁目じゃないか。しんちゃん、早く出てった方がいいよ、こんなとこ。
てめえ裏切んのかよ。
술을 많이 마신 센 또한 자제력을 잃고 행동합니다.
しなよ。仲間割れしてんのが楽しいのかよ。
今のは関東一家のいいところだ。
ああ、てめえは
なんだよマヤ、かんならいいな。
ベビー見殺しにしたんだって。金出すの嫌だからだろ。ヤクザぶって綺麗事ばっかり言いやがって。あんたに人の心なんかわかるもんか。不可証。
上等だよマヤ。
やだやだ、みんなバラバラじゃないか。
그렇게 저녁 파티가 끝나고 마야는 잠자고 있는 이부키에게 다가갑니다.
兄ちゃん、寂しいんだ私。兄ちゃん。
그렇게 그 둘은 뜨거운 관계를 갖게 되고 센은 그 모습을 지켜봅니다.
자킨파 리더 오스미가 찾아왔습니다.
ごめんよ。ここしか来るとこがなかったもんだからさ。
ロバートはやったのか
やり損なっちまったんだよ。
그녀는 로버트를 죽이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여기로 도망쳐온 것이었습니다.
い。弱音吐くんじゃねえよ。楽勝で番張ったお墨だろ。やり直しゃいいんだよ。何回だってやり直すんだよ。
미군들은 이미 이 폐건물을 포위하고 있습니다. 오스미는 밖으로 나왔습니다.
Please turn off the light! Sergeant Robert, would you come out? Nice to see you again.
로버트는 오스미에게 총을 쏘고 방심을 합니다. 그러나 그때 오스미가 로버트를 담가버립니다. 그리고 오스미 또한 총격 세례를 받고 사망을 합니다. 하카마도파의 사무실. 야부키는 선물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これ届けに来て。おう。しばらく差しにしてくんねえか。
부하들이 밖으로 나가고
まあ大した話じゃねえんだよ。今日で俺も考え変えて。おめえが考え改めてくれりゃ俺はいつだって懐 へ迎える用意は。
하나카타가 방심한 틈을 노려 야부키는 그를 담가버립니다. 그렇게 하나카타는 사망하게 됩니다.
船長、
문신장이 아저씨는 야부키가 하나카타를 살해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決まったぜ。あとは俺に任せてしばらく姿隠してな。
それであの人は？
わからねえ。無事なら必ずここへ来るはずだ。
그리고 그때 하카마도파의 인원들이 마야를 데리고 나타납니다.
バカ野郎、どこふらつきやがってたんだよ。
こいつが伊吹とつるんでたのは知ってんだよ。伊吹は必ずここに来る。
だからどうだってんだよ。
もうじゃれてる暇はねえんだい。組のメンツがかかってんだい。てめえらの葬式も出してやるぜ。
やんのかよ。
この場私に任して。伊吹は私の男だよ。必ず私のとこに帰ってくる。だけど場所はここじゃない、別のとこさ。二人で差しで話したい。
마야는 마치코에게 야부키와 만나는 장소를 알려주겠다고 말합니다.
あんたに だけ教えるよ。上へ話 すんじゃないよ。
あたいはね、あんたとはこれからもずっと付き合っていきたいと思ってるんだよ。あのリンチの時、あんただけはあたいの体に指一本触れなかったよね。ねえ、分かっておくれよ。あたいに花を咲かしておくれよ。
야쿠자들이 방심한 틈을 탄 새는 식칼로 일 톤 폭탄을 지지하고 있는 줄을 잘라버립니다.
ああ、火よこせよ。
兄貴、
駒さんどうした？
무신장이 아저씨는 야쿠자 간부를 담가버립니다. 일 톤 폭탄이 곧 떨어지려고 하는 그때 야부키는 신관을 제거하려고 하지만 그 또한 총을 맞았기 때문에 과다출혈로 사망하게 됩니다. 지금이 마지막 무대라고 생각한 센은 자신이 숨겨두었던 하얀 드레스를 찾아 있습니다.
綺麗でしょう。パラダイスができたら着るつもりでいたの。ねえ、見てよ。ウェディングドレスにだってなるのよ。
그리곤 죽은 야부키 앞에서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결국 일 톤 폭탄은 떨어져 폭파하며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영화 육체의 문은 유명 소설가 다무라 다이지로의 동명소설이 원작이며 천구백팔십팔 년 개봉한 일본 영화입니다. 영화는 태평양 전쟁 이후 비참한 도쿄에서 야쿠자도 군인도 아닌 여자들이 자신의 몸을 팔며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나아가는 모습을 그려냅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우리나라의 한국전쟁 후를 다룬 영화와 조금 비슷한 분위기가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 센 역시 야쿠자의 아내들에서 연기를 잘했지만 이번 영화에서는 다른 연기자들을 압도하는 연기력을 보여서 저도 감정이입 제대로 하고 본 영화였습니다. 두 시간이라는 러닝타임이 금세 지나갔습니다. 이번 영화도 국내 미개봉작이다 보니 자막도 없어서 제가 하나하나 번역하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은 저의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라이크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